진짜 약간 충격받았던 게 기자 몇 분하고 점심을 먹었는데 그 기자분들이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 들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 안 한 거 마은혁 재판관이 너무 약간 사회주의, 공산주의에 경도돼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 근데 그 기자분은 젊은 기자분이다 보니까 마치 그 얘기가 굉장히 설득력이 있었나 봐요.
아.
그 얘기를 듣고 나서 뭐 그런 건 안 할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을 했나 봐요.
음. 어. 예.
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자기네들이 헌법을 위반하고 있고 심지어는 헌재가 위헌이라는 결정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임명 안 하는 거에 대한 방어 논리가 필요했을 거 아니에요.
예. 음.
그래서 그런 걸 많이 개발해서 많이 전파하고 공유했었나 봐요. 저희들 사이에서 막 우스갯소리를 좀 했었는데 이분이 인민노련 활동하셨어요.
예.
마은혁 재판관님이. 이런.
인천 지역 민주노동당 노동자연맹.
그렇죠. 근데 인민이라는 단어를만 듣고
예.
음.
사회주의자다 공산주의자다 생각한 것 같아요.
음.
합법적인 그 활동을 주창했던 단체거든요. 그래서 <laughs>
국민이라는 마음이 또 아.
뭐 가슴이 막 번쩍번쩍.